보통 동물의 혈액 색깔은 보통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곤충의 혈액은 왜 녹색으로 되어 있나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혈림프의 색소에 따라 색깔이 다르게 보인다고 합니다. 척추동물의 대표적인 사람의 경우 체내 산소 공급의 필요성 때문에 혈액 내 적혈구에 헤모글로빈이라는 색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나 다른 척추동물의 피는 헤모글로빈 내에 있는 금속원소 철 때문에 붉게 또는 검붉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곤충은 여러 가지로 척추동물인 사람과 다릅니다. 먼저 사람은 피가 혈관 내에서만 순환하는 폐쇄혈관계인데 반해 곤충은 일부를 제외한 대부분의 조직 내를 혈관의 도움 없이 직접 흐르는 개방혈관계입니다. 따라서 사람과 달리 혈액과 림프액이 합쳐져 있기 때문에 혈림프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로 사람은 피를 통해서 조직 내에 산소를 공급하지만 곤충은 기관계라는 공기 통로가 조직 속까지 연결되어 있어 외부와 직접 산소 공급을 받을 수 있으므로 피를 통해 산소를 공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헤모글로빈이 필요가 없고 대부분의 곤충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붉은색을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투명하거나 색깔이 없습니다. 그러나 곤충의 혈림프 내에는 여러 가지 색소들이 존재하고 따라서 이들의 색에 따라 곤충의 혈림프의 색이 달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색소들에는 카로테노이드, 테트라피롤, 테테리딘, 키논 등이 있으며 이들의 색은 노란색, 녹색, 푸른색 등으로 보이게 됩니다. 일부 곤충들에는 헤모글로빈이 존재하며 그러나 이들은 사람처럼 산소 공급에 주요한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헤모글로빈을 가지는 곤충이라도 주된 산소 공급은 기관계에 의존합니다. 이들 때문에 곤충의 혈림프가 붉게 보일 수 있습니다. 모기를 잡을 때 피가 붉은 것은 모기 자신의 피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흡즙한 우리 자신의 피색입니다. 참고 문헌 1. 부경생 1989 곤충생리학 2. 곤란 P. J. and P. S. 크랜스턴 1994 The Insects an Outline of Entomology. 3. 카이저 H.
1985 Pigments in Comprehensive Insect Physiology, Biochemistry and Pharmacology. Ed by G. A. Cuckett and L. I. Gilbert. 자료 참고 서울대학교 곤충생리연구실 크스부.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